5120, 1440 dual QHD 해상도에 240Hz를 지원하는 삼성 오디세이 G9, 이 괴물 같은 모니터에서 RTX 2080 슈퍼와 i9 10850K로 구성된 PC로 게임을 해봤습니다. GTA5 70프레임, 배그 100프레임, 함타로 60프레임 정도가 나오네요. Dual QHD 해상도를 캡처카드가 인식하지 못해서 OBS로 녹화한 결과물이라 프레임이 상대적으로 낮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걸 감안하더라도 이 괴물 같은 스펙의 모니터에서 고프레임을 뽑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들까요? 제 생각엔 아마 하드웨어 부품값만 최소 500만원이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난 10월 RTX 3000번대가 출시된 지금이야말로 200만원 정도의 현실적인 투자 금액으로 오디세이 G9의 화려한 스펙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서야 살만한 가치가 있는 모니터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현존 최고 사양의 모니터 중 하나로 꼽히는 삼성의 오디세이 G9을 준비했습니다. 리뷰 바로 가시죠. 출시된 지 3, 4개월 정도 된 제품이니 언박싱과 조립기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외형을 보실까요? White and black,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투톤 디자인입니다. 전면은 다소 심심해 보일 수도 있으나 후면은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 음각으로 각인된 패턴들, 열을 배출해주는 에어 덕트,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스탠드와 모니터를 연결해주는 부분, 바로 이곳을 감싸고 있는 코어 라이팅입니다. 원래 여기가 VESA hole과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후면 디자인이 감탄사가 나올 정도의 완성도는 아니었는데 코어 lighting parts가 추가되면서 흠잡을 곳 없는 완벽한 디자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파워 케이블 그리고 모니터 케이블류를 정리할 수 있는 매립식 스탠드가 있어서 깔끔하게 선정리가 가능하고요. 포트 쪽에도 커버가 있어서 케이블을 많이 연결해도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스탠드는 tilt, swivel, elevation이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헤드셋 거치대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에 거치대가 있는 건 처음 보는데요. 저 같은 경우 본체 옆에 헤드셋 스탠드에 따로 헤드셋을 거치해 놓는데 모니터에 거치를 하면 책상이 훨씬 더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전원을 인가하면 이렇게 코어 라이팅이 들어오면서 책상에 마치 우주선이 올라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디자인은 정말 흠잡을 게 없습니다. 크기는 가로 1192, 세로 335mm로 32:9 비율의 49인치로 엄청 큰 제품입니다. 오디세이 G9을 구매하기 전 가장 먼저 염두에 둬야 할 부분은 바로 책상의 크기죠. 좌우 길이도 문제지만 이 육중한 크기를 감당하기 위해선 모니터 스탠드 크기도 커졌기 때문에 책상이 좌우로 1500mm, 깊이는 최소 700mm는 되어야 49인치 곡률 1000R의 제품을 올려둘 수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곡률이 낮아 공간이 많이 잡아먹긴 하는데 G9의 이러한 특징은 모니터임인데도 VR과 같은 몰입도를 선사한다는 게 장점입니다. 스포츠 게임은 농구 게임이던 축구 게임이던 실제 관중석에서 경기장을 내려보는 듯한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시야가 2배 정도 넓어지기 때문에 스루패스, 롱패스 찔러주는 맛이 장난이 아니죠. 레이싱 게임의 경우에는 자동차 좌우 사이드미러는 물론이고 창문까지 보입니다. 곡률이 1000R이다 보니 실제 운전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전 모델인 C49R G90의 경우 곡률이 1800R이라 이 정도의 몰입감까지는 아니었는데 1000R의 몰입감은 정말 대단합니다. FPS 게임의 경우에도 G9의 화면비 때문에 FOV값이 넓어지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FPS 게임의 경우 한정된 화면 비율의 답답함을 벗어나고자 FOV값을 높이면 올라간 시야각만큼 적군이 작게 보이고 적군을 크게 보기 위해 FOV값을 내리자니 시야가 좁아지는 게 문제였죠. 일단 오디세이는 이러한 FOV값 세팅값에 대한 제약은 거의 없습니다. 적군도 크게 보이고 시야각도 좁아지지 않는 모니터죠. 물론 32:9 비율을 지원하면서 FOV값도 늘어나는 게임에만 해당되는 얘기고요. 좌우 시야각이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상하 시야각만 잘라버리는 게임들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그럼 게임이 아닌 작업하는 환경은 어떨까요? 21:9 모니터로 영상 편집할 때도 만족스러웠는데 32:9는 한마디로 그냥 대박입니다. 16:9에선 미니멀리즘, 꼭 필요한 창과 애드온을 켜놓고 사용했다면 32:9는 maximalism입니다. 타임라인도 넓게 보여서 컷 편집하기 편하고 온갖 애드온과 창들을 다 켜놓고 작업할 수가 있어서 효율이 아주 좋습니다. 다만 곡률이 1000R로 매우 커브드하기 때문에 프리뷰 화면을 가까이서 보면 약간 왜곡이 생겨 보일 수도 있는데 적당한 거리와 모니터 중심에 딱 맞게 배치를 하면 문제가 되진 않겠죠. 작업 환경도 시원시원하고 게임에서도 높은 몰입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dual QHD 해상도의 240Hz를 지원하는 이 괴물같은 모니터를 100% 즐기기 위한 환경, PC가 받쳐주질 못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새로 출시된 RTX 3080으로 구성한다면 어느 정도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RTX 3080이 들어간 PC로 게임을 해보니 확실히 프레임이 잘 나옵니다. 물론 240Hz를 100% 즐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전 세대인 RTX 2080 슈퍼보다 약 30% 더 높은 프레임을 뽑아주니 이만하면 고주사율의 부드러움과 G9의 광활한 화면을 즐길만 합니다. 만약 경제적 여유가 있어서 RTX 3090으로 가신다면 3080보다 약 10% 더 향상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삼성 오디세이 G9을 리뷰해봤는데요. 간략하게 장단점을 정리하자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곡률입니다. 32:9 모니터가 시중에 몇 개 있긴 하지만 그 제품들의 곡률은 1800R입니다. G9의 1000R과는 감히 비교할 수가 없는 곡률이라 생각합니다. 게임 장르에 따라 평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스포츠 레이싱과 FPS 게임만큼은 이 1000R이라는 곡률에서 게임할 때 느껴지는 몰입감은 감히 비교 불가 대상이었습니다. 조금 과장하면 1000R은 마치 VR 같은 몰입감을 보여줬습니다. 둘째, 디자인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외형, 이 아름다운 자태를 벽에 놓고 사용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느낌이 들 만큼 계속 모니터의 뒤태를 쳐다보게 됩니다. 셋째, 현존 최고 스펙의 모니터입니다. 오늘은 G9과 RTX 3080으로 벤치를 해봤는데요. 역대급으로 성능이 향상된 RTX 3080이지만 오디세이 G9의 스펙인 240Hz를 모두 뽑아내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향후 RTX 4000 시리즈, RTX 5000 시리즈가 나오면 그때서야 비로소 240Hz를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즉, 향후 3, 4년간은 모니터를 바꿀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그만큼 끝판왕 스펙을 가진 제품입니다. 단점을 꼽자면 첫째, 육중한 덩치입니다. 와, 커도 너무 큽니다. 좌우 넓이도 크지만 곡률이 1000R이다 보니 책상의 깊이도 상당히 깊어야 합니다. 오디세이 G9을 구매하기 전 온전히 책상 위에 배치할 수 있는 환경인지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HDR 기능입니다. 1000니트 HDR 1000을 지원하는 제품이지만 Edge LED dimming 제품이라 그런지 Full Array Local Dimming 제품들만큼의 극적인 HDR 효과를 느끼긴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dimming zone이 512개가 있는 에이수스의 PG35VQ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아쉬움을 느낄 수 있는데, 일반적인 모니터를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대낮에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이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해본 제품은 가격은 약 400만원대입니다. 만약 G9의 해상도에 local dimming zone이 들어간다면 아무리 못해도 800에서 900개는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가격은 500, 600만원은 돼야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G9의 가격은 참 착하죠. 작년 CES 2019에서 공개되었을 때부터 너무나도 기다려온 제품이라 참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시되었을 때 이 괴물 같은 모니터를 즐기기 위해선 적어도 2080 Ti dual로 구성을 해야 됐었는데 현실적으로 그 정도의 지출은 제 형편상 거리가 멀어서 구매를 포기했었죠. 하지만 100만원대 초반대로 출시된 RTX 3080이 나온 현 시점에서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한 달 동안 정말 즐겁게 사용해온 모니터인데 이 리뷰가 끝나면 오디세이 G9을 반납해야 합니다. 다양한 리뷰를 하면서 정말 많은 제품들을 다뤄봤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저는 이런 제품을 보면 사고 싶다는 구매 욕구가 그렇게 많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G9은 아직까지도 계속 생각나고 제 방에 들여놓고 싶은 너무 매력적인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